아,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제에 비하면 굉장히 날씨가 많이 좀 풀렸더라고요. 뭐 어떻게 오늘 하루 또 힘든 하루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아, 오늘 그 미리 좀 뭐 말씀 음, 해드릴 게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삼 일 동영상 올린 지 삼 일 정도 됐는데, 제가 동영상을 이제 그저께 올리고 어제 두 개 정도, 예, 미처 못 올려서 중간에 잘려서 하나 더 팔 분짜리 올렸는데, 그게 다 아마 그 삭제가 됐을 거예요. 예, 제가 어제 그 초반에 말씀드린 내용 중에 지금 뭐 요즘 가장 뜨고 있는 그 탤런트 얘기 하면서 이제 같이 일했던 얘기 뭐 말씀드리면서 약간 에피소드하고 뭐 사진을 몇 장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었잖아요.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근데 그렇게 하는 것들이 잘못하면 그 뭐 초상권이라든지 음, 뭐 그 친구의 정치적인 뭐 의도와 상관없이 괜히 저 때문에, 제가 이제 뭐 이 방송이 일반적인 방송도 아니고 약간 정치색이 있는 거기 때문에 괜히 저로 인해서 오해 소지가 있을 것 같다라는 의견들이 좀 있어서, 예, 그는 오후에 바로 이제 삭제를 했어요. 제가 동영상이 막 많으면 많은 거 중에서 뭐 이제 한두 개 없어지는 거 뭐 티도 안 나겠는데, 딸랑 세 개 있는데 두 개가 없어지는 바람에 아마 그 아셨던 분은 왜 없어졌나라고 아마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고, 어, 제 과욕인 것 같아요. 그 뭐 그 친구한테 양해를 먼저 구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제 욕심에 뭐 워낙 요즘에 이제 여자분들이 많이 젊은 여자분들이 좋아하시는 배우라서 어, 그 친구 이름을 이제 제목에 넣고 하면은 좀 그분들이 많이 좀 이렇게 보여주시고 이재명을 관심을 갖지 않을까라는 어떤 저만의 이제 얄팍한 욕심이죠. 뭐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좀 했는데 <clears throat> 뭐 괜히 저 입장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 입장은 생각을 못한 것 같아서, 에, 되게 좀 그 얘기 듣고 좀 많이 미안하더라고요. 에, 뭐 어쨌든 저랑 일했던 건 과거의 일이고 뭐 그런데 저 혼자만 이렇게 막 약간 좀 그 친구 너무 좀 잘 돼서 기쁜 나머지 제 욕심 채우고자, 예, 그렇게 했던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미안하고, 어, 어, 형이 좀 약간 그 의욕이 너무 앞선 나머지 어, 친구 입장을 내가 예상하지 못하고 이렇게 마음대로 한 거에 대해서 되게 어, 혹시 이 동영상을 본다면 음, 사과 진심으로 사과하는 거니까 넓은 아량으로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네. 뭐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예, 그 동영상 두 개는 그냥 음, 뭐, 예, 내렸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되게 좋아하셨, 내용이 되게 좋았다라고 했던 분들이 많으셔서 저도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그건 제 불찰이니까 예, 그냥 미련 없이 그냥 삭제를 하고 뭐 제가 나 다음에 또 좋은 뭐 여러 가지 내용으로 어 이제 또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음, 혹시 그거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이 혹시 있을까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어떻게 이재명 후보 토론회 있었는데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저녁에 하필 여섯 시에 저녁 약속이 있어서 저녁 먹고 나왔더니 벌써 여덟 시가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동영상을 보니까 지금은 뜬 것 같은데 한 두 시간 조금 넘는 분량인데 아, 시간이 없어서 저 이거 못 보고 이제 기사만 잠깐 훑어보고 했었는데 평이 역시나 뭐, 어, 문재인 후보는 책을 읽은 것 같다. 뭐 이 정도였고 어, 안 후보 같은 경우는 뭐 최성인가 하시는 그 고양시장님이 그렇게 공격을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 새로운 적이 나타났다 뭐 이러면서 뭐 기사 뜬 거 잠깐 보고 지금 씻고 바로 와서 지금 에, 녹음을 지금 하는 거라서 제가 그걸 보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더 좀 이렇게 재밌게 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못 봐서 지금 개인적으로 굉장히 너무 아쉬워요. 그 또 나름 또 이제 잘 못하는 방송이지만 또, 또 이렇게 응원해 주신 분들이 몇 분 계셔서 또 오늘 올리겠다가 했는데 또 안 올리시면 또 약간 섭섭한 분들이 혹시 또 있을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급조해서 오늘 이렇게 동영상 또 길지 않은 시간 앞으로 한 십오 분 정도밖에 얘기 못할 거 어제처럼 또 중간에 끊어지면 또, 또 만들기도 사실은 시간이 좀 애매한 시간이라서 음, 오늘 깔끔하게 그냥 십오 분 정도 앞으로 십오 분 정도만 하고 아마 마무리를 질 것 같습니다. 음, <clears throat> 오늘 오전에 팟짱인가 하는 거 거기 인터뷰를 한 시간 한 이십 분 꽤 많이 생각보다 인터넷 방송에서 그 팟짱에서 인터뷰를 하신 거를 일하면서 잠깐 이어폰 끼고 잠깐 잠깐 이렇게 들었는데 어, 역시 뭐 주관이 뚜렷하세요. 주관 뚜렷하시고 우리가 믿어왔던 예상했던 잘하고 있는 그래서 또 한 번의 신뢰, 그에 대한 신뢰를 한 번 더 갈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고요. 음, 참 일관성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일관성. 사람이 자기 주관을 뚜렷하게 어, 변함없이 갖고 간다는 거는 말로는 생각 뭐 쉽다고 할 수 있겠지만 그게 행동으로 하기엔 굉장히 사실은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저도 이제 마흔 넘게 살아보니까 자기 말에 책임을 진다는 게 얼마나 그게 쉽지 않은지 뭐 그래서 또 한 번 그에 대한 <clears throat> 절대적인 신뢰는 아직은 갖고 있어요. 근데 모르죠. 또 사람 일이라는 게 또 모르니까 이재명 후보가 또 어떤 계기가 돼서 뭐 다른 얘기를 하거나 그러진 물론 않겠지만 뭐 그렇게 하기 전까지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절대적인 지지를 보내고 싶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후보 중에 믿을 만한 사람이 사실은 저는 그 사람밖에 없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이재명 후보가 하는 어떤 그분의 이제 선거 전략 이게 사실은 뭐 따로 없죠. 뭐 조직도 없고 배경도 없고 어, 성가역이라는 자체 모임 갖고 이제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이제 저희 같이 이제 아름아름 에스엔에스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이제 조용히 묵묵하게 밑에서 이게 이제 지켜보고 계신 분들이 사실은 이제 그분의 재산인데 그 이런 일의 과정을 보면 예전에 중국이 모택동하고 장개석하고 둘이 이제 싸울 때 그때 모습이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장개석은 정권을 잡고 있었고 미국의 지원을 받아서 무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압도적이었거든요. 그 당시 무기만 해도 뭐 모택동 쪽은 굉장히 공, 뭐 약간의 총과 뭐 곡괭이 뭐 이런 걸로 이제 전쟁을 하던 시기였는데 천구백삼십 년대니까요. 삼, 사십 년대 요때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딱 대비가 딱 돼요. 대비가. 문재인 후보는 뭐 물려받은 재산도 되게 많고 집안도 좋고 뭐 이렇게 세력도 많고 지지율이 높으니까 굉장히 붙어주는 사람도 좀 많고 하는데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그렇 전혀 다르잖아요. 사실은 이제 자기의 생각과 주관으로만 사람의 이제 저희 같이 저희 같이 이제 지켜본 사람들이 이제 지지를 받으려고 하는 사람인데 어, 되게 비슷해요. 미국을 미국의 무기와 어떤 지원을 얻고 있는 장개석과 대장정을 갔잖아요. 모택동이 쫓겨나서. 근데 저 시골로 갔어요. 시골로. 그러니까 장개석은 각 중국의 주요 도시를 이제 자기 거점화해서 이렇게 전쟁을 치렀던 사람이고, 모택동 같은 경우에는 쫓겨 대장정을 가서 그 뭐 이만 오천 킬로미터인가 쫓겨나갖고 거기서부터 이제 시골에 있는 농민들을 섭렵해왔죠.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면서 도와주면서 같이 전쟁, 일본이랑 뭐 전쟁도 하고 뭐 이러면서 이제 공산화를 주변을 시켜서 그 주변, 음, 장개석이 주둔하고 있는 그 도시들, 그거를 이제 주변을 확 싸면서 이렇게 무너뜨리는 방법을 썼거든요.
어, 그런 거 보면은 지금에 하는 저희가 이런 이렇게 아름아름 하는 방식, 개개인 일 대일로 맨투맨으로 붙어서 이렇게 설득하는 과정, 그게 보면 굉장히 중국의 어떤 그런 예전의 그 공산화의 과정이랑 이재명 씨가 하는 과정이랑 굉장히 좀 맞닿아 있다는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거대한 조직을 저희 같이 이제 세포처럼 이렇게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모아서 하나의 유기적인 활동을 하는 어떤 그런 거대한 힘을 아마 이재명 씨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시대 상황으로 보면 저는 그게 맞다라고 봐요. 이제 사람들이 어, 그 최, 최순실 박근혜 게이트 때문에 굉장히 깨었잖아요. 다들 의도치 않게 저 같은 사람들이 깨어나듯이 깨어났는데 그럼 어떻게 할 거냐? 그 깨어난 사람들을 어떻게 묶을 거냐는 거죠. 이제 문제는. 제가 갑자기 민주당에 들어가서 당원이 돼서 뭐 그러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잖아요. 근데 대다수 사람들은 그냥 지켜보거든요. 데모를 하던 뭐 촛불 시위에 가는 사람도 있고 뭐 태극기 들고 가는 사람도 있고 그걸 중간에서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대다수 사람들은 그렇죠, 사실은. 그럼 과연 그 사람들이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이냐, 나판에 갔을 때 과연 세를 많이 모은 사람이 될 것이냐, 아니면 저희처럼 그냥 개개인이 지원하는, 개인이 끌고 가는 어떤 세력이 맞는 것이냐. 저는 보면 음, 세를 갖고 하는 거는 시대적으로 이제 끝났다. 그래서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요. 과거에 보면은 그 뭐, 뭐 김대중이나 김영삼 씨 시대 보면 저희 부모님들 여의도 집회 같은 거 가면은 뭐 동네 이장, 아, 뭐 통장 이런 사람들이 일당 삼만 원씩 이만 원씩 주고 동원했던 사람들이거든요. 그게 다 어디서 나왔난 얘기죠. 다 국고나 검은 돈에서 사실은 다 이렇게 나온 돈들인데 이제 시대가 그러기에는 어, 안 통하죠. 통하지도 않을 뿐더러 이런 매체도 너무 많이 발달을 했고 어, 예전에는 이제 신문기사 같은 걸로 해서 이제 사람들을 이제 여론을 모아서 이렇게 갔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것도 잘 안 먹히는 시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지금 뭐 미, 미사일을 쏘고 옛날처럼 뭐 북한에서 이제 뭐 예? 총을 쏴대건 하는 거에 대해서 사실 그거에 대해서 속아 넘어간 사람이 사실은 없거든요. 하도 많이 겪어서 그게 어떤 과정에서 그런 일이 뭐 북풍이나 총풍이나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는지 대다수 분들이 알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넘어가거나 여론이 휩쓸리는 상황은 사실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시대 상황이나 이런 걸로 보면 이재명 씨가 좀 잘하고 있다라고 봐요. 선거운동도 거기 지원 그 후원하시는 분들 몇몇이 보시면 우리 그 다 옆에서 그냥 흔히 볼 수 있으신 분들이에요. 청소하시는 분, 운전하시는 분, 자영업 하시는 분, 다 저희 같은 사람들이 좀 후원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런 자기가 정말 필요해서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싶은 사람들 자기 사람으로 만드는 게 맞는지, 지금 보면 지 어쨌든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거는 뭐 지지율이 잘 나오니까 거기에 붙어서 뭐 한 자리라도 뭐 하나라도 얻어먹으려고 하는 게 맞는지, 저는 보면 답은 사실은 좀 뻔하게 사실은 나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문재인 캠프 계시는 분들이 약간 젊으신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 그 에스엔에스의 파괴력이나 어떤 개개인의 어떤 그 촘촘히 엮여져 있는 어떤 그런 그 시대 상황이나 이런 인터넷의 위력이나 이런 걸 사실은 잘 파악을 못하는 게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자꾸 그런 것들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세력을 자꾸 모으는 걸로 사람들을 자꾸 모아가는 것 같은 느낌? 근데 이게 저희가 저 같은 서민들이 볼 때는 아 그에 이제 뭐 사람들을 만나거나 뭐 뭐 이렇게 지, 어, 인터뷰를 하거나 하면은 되게 서민들에 되게 가까이가 있어요. 보면은 내가 누구를 뭐 영입해서 뭐 이런 게 아니라 어, 여수시장 가서도 이제 불난 시민들한테도 정말 이렇게 말하는 게 그냥 다른 후보들 얼굴 팔려고 오는 게 사실 눈에 보이거든요. 근데 한 분 한 분 할머니들 손 잡아가면서 이렇게 빨리 복구됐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는 게 그 진심이 막 제가 피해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막 느껴지니까 그 동영상 보면 되게 울컥울컥해요. 막 그 진심이 막 그 안타까워하고 빨리 복구됐으면 하는 그 마음들이 되게 좀 강하게 있는 것 같아서 음, 참 신뢰가 가는 사람이죠. 신뢰 가는 사람이고 저 사람이 배신하기 전까지는 어제도 한번 끝까지 밀고 싶은 마음이 들어가는 유일한 후보고, 그 오늘은 어찌됐든 간에 이게 또 이렇게 뭐 저희들 모여서 하는 그 뻔한 얘기긴 한데 또 이제 또 요 동영상을 또 이제 어 혹시 뭐 저희끼리 보는 것만은 아니니까 또 뭐 다른 측이나 아니면은 어 제가 볼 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있거든요. 어, 뭐 안희정을 할까 이재명을 할까 뭐 이런 분도 계시고, 네, 문재인을 할까 이재명을 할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인데, 댓글 같은 거 이렇게 확인해 보면은 이렇게 토론이나 아니면 인터뷰 같은 거 보고 문재인 이재명 갔다가 문재인이 아닌 것 같아서 이재명 오신 분이 굉장히 많으시고, 또 안희정 이재명 이렇게 하고 있다가 안희정 인터뷰 보고 매겨웠어서 잘 모르겠다라고 해서 그러면 좀 확실한 이재명으로 갈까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이재명에서 다른 분으로 넘어가는 거는 별로 없는 것 같고 다른 후보에서 넘어오는 게 되게 눈에 많이 띄어요 보면은. 그래서 아, 내 생각이 맞아 떨어져 가는 것 같다. 내 판단이 어느 정도는 뭐 그냥 허무맹랑한 저의 바램이 아니고 어떤 객관적인 사실을 제가 보니까 그런 분들 댓글이 상당히 많이 보이거든요. 보면은 아직 몰랐었는데 아, 이 사람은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이재명 쪽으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요즘 제가 볼 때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그 지지율 표 나오는 거 보면 오늘은 또 떨어졌더만요. 보니까 십 점 일에서 오늘 구 점 일인가 아마 일 퍼센트 정도 빠진 것 같은데, 음, 뭐 제가 볼 때는 음, 문재인 씨도 크게 늘어나진 않은 것 같아요. 삼십 퍼센트 초반, 삼십오 퍼센트 절대 못 넘어가죠. 그 이유는 뭐냐라고 하면 이제 확장성이 없다라는 거죠. 그 좋아하는 일부의 사람들은 계속 좋아하지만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어떻게 되냐는 얘기죠. 삼십, 뭐 이, 삼 퍼센트 이 정도에서 멈춰있는 사람인데, 그럼 나머지 칠십 퍼센트가 나중에 둘이 붙었을 때 이재명과 문재인 일 차에서 만약에 둘이, 제가 볼 때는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는데, 만약 일 차에서 이재명 씨가 확 넘어가면 좋은데 그거는 현실적으로 약간 어렵다라고 보면 문재인 씨가 뭐 한 사십 정도 잡고 이재명 씨가 한 삼십오에서 삼십칠 정도 잡고 나머지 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나눠 갖고 이 차에서 아마, 어, 이재명 씨가 한 육십 정도 하고 문재인 씨가 한 사십 정도 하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모르죠. 뚜껑은 열어봐야 아는데, 음, 되게 재밌는, 사람들이 상상하지 못하는 깜짝 말, 놀랄 만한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갑자기 이제 뭐 생각지도 않았던 여러 가지 일들이 갑자기 생기는 바람에 내용도 사실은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오늘 갑자기 또 이제 갑자기, 음, 이재명 씨 칭찬만 또 이렇게 계속 하고 끝나게 되네요. 그래서 내일은 제가 이제 애들이랑 가족이랑 그 대전에 그, 예, 이제 콘도에 예약돼 있어서 내일은 아마 대전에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동영상을 내전에 내일 대전에서는 아마 못 올 것 같은, 네, 아마도 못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말 잘들 보내시고 예, 또 월요일이나 토요일 저녁이나 뭐 시간이 되는 대로 제가 이거 리뷰 다시 한번 이렇게 오늘 토론회 한 거 보고 다시 한번 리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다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밤, 예, 편안히 동영상 한번 봐주시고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히 주무십시오.